크리스마스 지나면 어디로 가요? 고향?
네. 49번 하이웨이.
아, <laughs> 그래요?
뉴욕에서 제일 멀리 서부로 이어지는 도로가 있거든요.
응.
그 도로를 따라서 쭉 가다 보면 막 블루스가 흐르는 바다가 나와요.
<laughs> 블루스가 흐르는 바다요?
아, 진짜로 이거 이렇게 블루스가 예.
<laughs> 정말요? 좋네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일만 했지 바다 구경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요. 아, 휴가를 보낸 적이 언젠지. 휴가를 보낸 적이 있던가?
만약 오면
오면요?
제가 맥주 한 잔 쏠게요.
좋아요.
블루스가 흐르는 바다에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기념으로.
뭐예요?
한번 써볼래요?
좋아요?
<laughs> 자, 문 없어요. 그냥 가요.
네.
뉴욕에서는 보이지 않는 지평선을 지나 저 블루스 하이웨이로 떠나요. 긴 휴가가 되겠죠. 싸구려 맥주 목을 축이고 뜨거운 사막의 도로 당신의 옆자리에서 노래를 흥얼거리며 나의 첫 휴가가 되겠죠.
어디로든
어디로든
별들이 가리키는 곳으로
근심 걱정은 모래 위에 흩어지고 사막의 오로라 지나서 바다가 보일 때 멈출 거야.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 굴곡구석 숨어있는 작은 바에 재즈가 넘실거려 오래된 피아노 라이브 밴드 낡은 조명에 취해.
어디로든
어디로든
마음이 가리키는 곳으로.
먼지 날리게 미친 듯이 밟는 거야. 끝없이 달리고 달리는 그곳은 블루스 하이웨이. 피곤할 땐 잠시 차를 세워두고 눈 감을래. 은하수를 얼굴 삼아 잠기고
시들면 잠들어도 돼.
춤추고 싶어지면 눈치 보지 말고 비가 올 땐 젖은 신발 벗어두고 빗속으로 뛰어들어 아이처럼 구름이
지나가고 맑게 개기며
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어디로든.